일로와라. 일로와라. 왜 안 와? 자, 봅시다. 지수법칙. 자, 처음에 거듭제곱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거듭제곱 기억나? 기억나면 좋겠다. 자, A의 n제곱근을 x라고 하면 우리는 뭐라고 쓰는 거야? X를 n제곱해서 a가 나온 숫자를 a의 n제곱근이다. 그치? A의 n제곱근이야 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그치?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었어. 제곱근 배웠었지. 제곱근은 정의랑 똑같은 겁니다. 그치? 제곱근은 n이 2일 때가 제곱근인 거고 n이 2가 아닌 2 이상의 숫자에서는 이제 n제곱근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n제곱해서 a가 나온 숫자를 x n제곱이라고 얘기를 해줘. 그치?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2의 세제곱근 을 한번 찾아볼 거야. 그치? 1의 세제곱근을 x라고 하면 x는 뭐가 된다고? x를 세제곱해서 1 나오는 숫자가 된다고. 그럼 1이잖아요. 아니야. 뭐 하는 거야? 넘겨줘가지고 인수분해 주는 거지. 그치? 자, 그럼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하고 나오는 거니까 x가 1일 때 있고 요 녀석이 0일 때 있으니까 x가 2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i 형태가 있겠네. 맞지? 자, 그래가지고 세제곱해서 1 나온 녀석은 몇 개 나올 거라고? 3개 나올 거라고. 왜? 3차 방정식이 만들어졌거든. 그치? 그러니까 4제곱해서 1 나온 녀석은 몇 개 나올 거야? 4개 나올 거야. 5제곱해서 나온 녀석은 5개 나올 거고. 그치? 그러니까 n제곱근의 개수는 항상 몇 개가 나와? n개가 나와. 0이 아닌 이상은, a가 0이 아닐 때는 항상 n개가 나오는 거야. 맞아요? n개가 나와. 그 중에서 이제 우리는 특히나 뭐에 주목할 거냐면은 실수인 거의 개수에 대해서 주목을 한번 해줄 거야. 그치? 자, 세제곱해서 1 나온 숫자는 3개가 나오는데 이 중에서 실수인 건 하나밖에 없어. 그치? 자, 제곱해서 1 나온 녀석은 뭐 있지? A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 A하고 써주잖아. 그치? 풀마 루트 A하고 나와. 그러니까 몇 개 나와? 항상 2개 나오는 거야. 뭐만 아니면? A가 0만 아니면. 그치? 또 A가 0보다 작으면 돼? 안 돼. 걔는 실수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는 2개 나오고 A가 0일 때는 0으로 하나 나오고 A가 0보다 작을 때는 하나도 안 나올 거라고. 알겠어요? 그치? 자, 세제곱근도 마찬가지야. 어떤 숫자의 세제곱근은 n제곱근, 세제곱근 루트 A 이런 식으로 써줄 거야. 그치? 세제곱근 루트 A 하고 써줄 거야. 자, 그랬을 때 세제곱근이 되는 실수는 몇 개 있을 거라고? 항상 한 개만 나올 거야. 알겠지? 자, 이 이유는 뭐냐면은 어떤 녀석을 세제곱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y는 x의 세제곱이라는 그래프랑 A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항상 한 개 나오네. 그래서 실수인 거는 항상 한 개씩만 나오는 거야. 그치? 자, 제곱근은 뭐야? y는 x제곱이라는 게 a가 나오는 값 찾는 거니까 x제곱이라는 그래프랑 y는 a랑 만나는 교점을 생각해 주겠다고. 그럼 항상 두 개씩 나와. 그지? 0일 때는 하나 나오는 거고 0보다 작을 때는 안 만나니까 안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해 줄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x가 실수인 것의 개수를 생각을 해줄 수 있는데, 자, 뭐를 기준으로 나눠줄 수 있어? a가 0보다 클 때랑 a가 0일 때랑 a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줄 수 있고, n이 짝수일 때랑 n이 홀수일 때로 나눠줄 수 있겠네. 그치? 자, 그럼 n이 짝수면은 항상 뭐 해가지고 두 개씩 나와. 어떤 형태로? 풀마 붙은 모양으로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치? 자, a가 0일 때는 항상 한 개 나오고 0으로, a가 0보다 작을 때는 안 나올 거야, 하나도. 그치? 홀수일 때는 몇 개 나와? 항상 한 개씩 나와. 뭘로? n제곱근 루트 a로. 0일 때는 그냥 0으로 한 개 나오고 a가 0보다 작을 때도 한 개 나와. 언제? 어떻게? n제곱근 루트 a 모양으로. 그치? 그래서 여기 앞에 써있는 숫자가 홀수일 때만 음수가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앞에 써있는 숫자가 짝수인 상태에서 음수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그치? 그러니까 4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2라는 표현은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이런 표현 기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치? 이렇게 쓰고 싶을 거야. 이렇게 쓰고 싶은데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치? 속에가 음수면 안 돼. 짝수일 때는. 근데 홀수일 때는 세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2 요건 쓸 수 있다 이거야. 그치? 얘는 뭐가 돼? 속에 있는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와가지고 이렇게 써줘도 되는 거야. 그치? 홀수면은 속에 있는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 짝수일 때는 얘가 i가 돼? 안 돼. 그런 표현은 존재하지 않아. 그치? 표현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쓰는 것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거듭제곱근의 성질 해가지고 나오는 거 몇 개만 또 적어보면은 n제곱근 루트 a 곱하기 n제곱근 루트 b 하면은 n제곱근 루트 ab 하고 나올 거고, n제곱근 루트 a를 n제곱근 루트 b로 나눠주면은 n제곱근 루트 b분의 a 하고 속에서 나눠줄 거고, 그지? n제곱근 루트 a를 전체 m제곱근 루트 해버리면은 얘는 mn 루트 a 하고 표현되고 n제곱근 루트 m제곱근 루트 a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돼. 그치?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N제곱근 루트 a의 m제곱은 np제곱근 루트 a의 mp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이런 정도 네 가지 성질을 만족한다고 공식처럼 나오는데 이 공식은 외우는 거 아니야. 그치? 이 공식은 외우지 않습니다. 저것만 놔. 그치? 이따 필기할 때에다가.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거듭제곱근 문제는 항상 뭘 이용해서 풀어? 지수의 확장 통해서 풀잖아. 그치? 자, 그래서 지수의 확장을 한번 떠올려 볼 거야. 지수의 확장. 자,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 한번 다시 써보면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은 어떻게 써져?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더하기 n제곱하고 나오는 거고, A의 m제곱의 n제곱은 A의 mn제곱하고 나오는 거고, A 곱하기 B 전체 n제곱하면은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하고 나오는 거고, A의 m제곱 이것도 쓸까? B분의 A 전체 n제곱하면은 B의 n제곱분의 A의 n제곱하고 나오는 거고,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하면 중학교 때는 뭐라고 배웠냐면은 A의 m-n이래 언제 m이 n보다 더 크면은 1이래 언제 m이랑 n이랑 같으면은 A의 n-m분의 1이래 언제 m이 n보다 더 작으면은 이렇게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맞지? 자, 이런 지수 법칙을 한번 확장시켜 볼 거야. 지수 법칙을 확장시켰다고 해서 1번 공식, 2번 공식, 3번 공식, 4번 공식, 5번 공식의 개수가 늘어나는 거야? 아니야. 뭐가 확장이 돼? 우리 중학교 때도 이 앞에 되게 중요한데 안 외우고 그냥 넘어갔잖아. 그치? 앞에 뭐라고 써 있었어? 기억나? 나왔나? A는 0보다 크다. B도 0보다 크다. M과 N은 자연수이다. 라고 써 있었어. 그치? A랑 B가 0보다 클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무튼 M과 N이 자연수라고 써 있었어. 맞아? 자, 그래가지고 뭐를 확장시켜? 이 M과 N이 자연수라는 이 범위를 확장시키는 거야. 자연수보다 좀 더 큰 집합 정수로 확장시킬 거라고. 오케이. 자, 정수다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는 뭘 알아야 돼? A의 자연수 제곱만 우리가 다뤘으니까 0제곱이 뭔지 알아야 되고 A의 마이너스 1제곱이 뭔지 알아야 되고 A의 마이너스 n제곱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정수면은. 그럼 A의 0제곱이 뭐가 나와? 1하고 나오는 거지. 그치? 모든 숫자의 0제곱은 1이야. 0의 0제곱만 제외하고는. 그치? 얘는 뭐가 나와? A가 A분의 2라고 나올 거고 얘는 뭐하고 나와? A의 n제곱분의 2라고 나올 거야. 알겠어요? 그치? 자, 그래서 정수일 때는 A가 뭐만 아니면 되냐면은 0만 아니면 이제 모두 다 다뤄줄 수 있어. 그치? 그래서 자연수일 때도 0보다 클 필요까지는 없고 0보다 작은 녀석에서도 지수법칙 성립하는 거야. 자연수일 때는. 자, 이 녀석을 좀 더 확장을 하기 전에, 자, 이렇게 지수를 확장시켜버리면 어떤 공식이, 나머지 공식은 변하지 않는데 이 공식이 되게 쉬워지네. 어떻게 그냥 써버리면 돼? 아, A의 m 나누기 A의 n제곱이 A의 m-n제곱이야. 이렇게 써버리면 된다고. 그치? 그래서 음수면 이렇게 역수 취해주는 거고, 그치? 0제곱이면 그냥 1 쓰는 거고 하고. 자, 이 녀석을 또 어디까지 확장시켜? mn이 유리수일 때까지 확장시켜. 그렇지? 자, mn이 유리수면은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유리수부터는. 자, 그래가지고 첫 번째 유리수니까 뭘 알아야 돼? a의 2분의 1제곱이 뭔지, a의 3분의 1제곱이 뭔지, a의 n분의 1이 뭔지, a의 n분의 n제곱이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되겠네. 그치? 자, a의 2분의 1제곱은 뭐가 되는 거고? 루트 a하고 나와. 그치? A의 3분의 1제곱은 세제곱근 루트 a하고 나오고 a의 n분의 1제곱은 n제곱근 루트 a하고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m제곱근 루트에 a의 n제곱하고 나올 거라고. 그치? 자, 이 녀석을 좀 더 확장시킬 거야. 언제까지 확장시켜? mn이 실수일 때까지 확장시켜. 실수일 때도 마찬가지로 a가 0보다 크다, b가 0보다 크다를 이용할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a의 루트 2제곱, a의 뭐 루트 3제곱, a의 파이제곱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 얘가 뭐야? 잘 몰라. 어떻게 계산되는지도 모르겠어. 그런데 우리는 뭐 할 거라고? 이렇게 계산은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래가지고 a의 2 플러스 루트 2제곱에 2 마이너스 루트 2제곱이야 라고 하면은 a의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해서 a의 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다는 얘기야. 그치? 오케이. 자, 그래서 뭐 얘는 예로 든 거니까 안 적어도 되고, 여기까지는 첫 페이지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에서다가 정리해 두시고, 그치? 여기서부터는 그 뒷페이지 지수의 확장 파트에다가 정리해 두세요. 오케이? 정리해 봅시다. 정리한 다음에 문제 풀어보자. 자, 보기 1번부터 보자. 보기 1번부터 보면은 4제곱근 루트에 세제곱근 루트에 16을 간단히 곱하기 루트에 세제곱근 루트에 16을 간단히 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네. 자, 그래가지고 얘는 뭐 하는 거냐면은 얘를 하나로 합쳐져가지고 12제곱근 루트에 16 곱하기 곱해서 6제곱근 루트에 16 해가지고 앞에 있는 거 같게 만들어 주려고 얘가 4의 제곱이니까 하나 약분해서 6제곱근 루트 4 곱하기 6제곱근 루트 16 곱하면 6제곱근 루트 4 곱하기 16이니까 64. 그런데 6제곱근 루트 2의 6제곱이니까 2야. 이렇게 계산하라는 건데 우리는 이렇게 계산해? 이렇게 계산 안 해. 그치? 어떻게 계산해? 16이니까 2의 4제곱 전체 3분의 1제곱 전체 4분의 1제곱 이렇게 계산할 거라고. 그치? 곱하기 16이니까 2의 4제곱의 전체 3분의 1제곱 전체 2분의 1제곱 이렇게 계산할 거라고. 그치? 자, 그래가지고 4 약분해버리고 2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2 약분해가지고 2의 3분의 2제곱 그래서 2 하고 나오네. 그치? 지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야. 그치?
나머지도 전부 다 지수로 바꿔서 계산하고 보기 2번 보자. 보기 2번 보면은 다음 수들의 대소를 비교하라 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세제곱근 루트 5랑 4제곱근 루트 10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라고? 자, 5를 5의 3분의 1제곱, 요 녀석을 10의 4분의 1제곱 하고 두면, 그지 준서가? 정신 차리고. 자, 지수에 분수 들어있으면 우리가 숫자가 어떻게 나오는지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지? 그래가지고 요 녀석이 정수로 나오게, 자연수로 나오게 만들어줄 거야. 그래서 똑같이 몇 제곱 해주면 돼? 12제곱 해주면 돼. 그래서 앞에 거는 5의 4제곱이고 뒤에 거는 10의 세제곱하고 나오네. 5의 4제곱이면은 625고 얘는 1000. 그래서 1000이 더 크구나, 12제곱 하기 전에도 크구나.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지. 맞아요. 그렇게 비교하시면 돼. 자, 뒷페이지. 필수예제 1번 잠깐만 보면, 자, 루트에 루트 2 더하기 1 곱하기 4제곱근 루트에 3 플러스가 아니고 3 마이너스 2 루트 2 하고 나와 있네. 자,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러면 보면은 이걸 가지고 너네가 이게 조금 떠오르면은 제일 좋다 이거요. 얘는 뭐요? 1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야. 이게 떠올라야 문제가 쉬워져. 그치? 떠올리기가 쉽진 않지만. 그치? 자, 그래서 앞에 거는 루트 2 더하기 1의 2분의 1제곱이고 뒤에 거는 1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에 4분의 1제곱이니까 약분해서 2분의 1제곱 돼. 자, 지수 묶어주니까 루트 2 더하기 1 곱하기 1 마이너스 루트 2 전체에 2분의 1제곱 하고 되겠네. 자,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할게. 양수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곱하면 1이니까 1에 2분의 1제곱해서 1이구나. 이렇게 계산될 거라고. 맞지? 자, 2번 세제곱근 루트에 루트에 2 더하기 루트 3 빼기 루트에 2 마이너스 루트 3하고 나왔어. 아, 정석 만든 사람이 좀 그래. 나오면 안 되는 건데. 자, 이중근호입니다. 그래서 이중근호 푸는 방법 알고 있어야 이 문제가 풀려. 그래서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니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둘 거냐면은 루트 3 앞에 계수를 2로 만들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루트에 2분의 4 플러스 2 루트 3 빼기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루트에 2분의 4 마이너스 2 루트 3하고.
자, 그럼 루트 2분의 해놓고 이 부분이 어떤 숫자의 제곱인지를 또 생각해 줄 거라고. 그치? 자, 이 녀석은 뭘 제곱해 준 거야? 루트 3 더하기 2를 제곱해 준 모양이야. 그치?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할 거야? 루트 3 마이너스 2를 제곱한 모양이야. 그치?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찾았냐면은, 자, 여기 있는 숫자, 여기 있는 숫자는 어떻게 찾아주는 거냐? 더해서 4가 나오고 곱해서 3이 나오는 두 개 숫자 찾아주는 거야. 그치? 더해서 4가 나오고 곱해서 3 나오는 두 개 숫자 찾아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쪼개줘. 자, 그럼 세제곱근 루트에 루트 2분의 제곱의 루트 없어져서 루트 3 더하기 1 빼기 루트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이니까 정리해주면은 세제곱근 루트에 루트 2분의 2, 그래서 세제곱근 루트에 루트 2, 그래서 여섯제곱근 루트 2구나. 이렇게까지 정리가 된대. 그치? 자, 나머지 3번이랑 4번은 지수법칙 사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풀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풀어보시고,
이제 1번에 2번 같은 거.
유제 1번에 2번 같은 경우는 차근차근 해주는 수밖에 없어 뭐. 그래서 유제 1번에 2번, 뭐 아직 안 푼 사람들은 풀어보고 한번 해보고, 루트에 A 루트에 A 루트에 A 하고 나와 있으니까 전부 다 지수 표현으로 맨 안에 거부터 A의 2분의 1제곱, 앞에 A 곱해져 있네. 그게 또 2분의 1제곱, 또 앞에 A 곱해져 있네. 그게 또 2분의 1제곱. 이렇게. 그래놓고 속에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계산해 주는 거야. 이만큼 계산해 주니까 뭐야? A의 2분의 3제곱. 그거의 2분의 1제곱이니까 결국 뭐 돼? A 곱하기 A의 4분의 3제곱. 전체의 2분의 1제곱. 계산해 주니까 A의 4분의 7제곱. 거기에 또 2분의 1제곱 해주는 거니까 A의 8분의 7제곱. 이렇게 계산될 거래. 그치? 아니면 이게 헷갈리면은 이런 식으로 쪼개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어. 루트, 루트, 루트 이렇게 쪼개져 있으니까 루트를 각각 쪼개줄 거야. 곱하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루트 A 곱하기 루트의 루트 A 곱하기 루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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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고. 그지? 그럼 앞에 거는 A의 2분의 1제곱이고 그 다음에는 A의 2분의 1제곱에 2분의 1제곱이니까 4분의 1제곱이고 A의 8분의 1제곱이고 지수끼리 더해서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그치?